자, 시작해 봅시다. 일 번. 선아야, 답 넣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I like Karen, but she doesn't like me.
음, 나는 캐런을 좋아하는데 그녀는 날 좋아하지 않아. 그 다음
I wish she liked me.
음, I wish she liked me. 그녀가 나를 좋아해주면 좋겠어. 그래서 현재 사실의 반대 소망이죠.
네.
쓰면 돼요. 현재 사실의 반대 소망. 자, 이 번은 어때요? I wish, 답 넣어서 읽어볼까?
I wish I hadn't spent so much money at yesterday.
At the mall yesterday. 자, 힌트는 바로 여기죠. Yesterday.
네.
아. 그럼 이건 뭐죠? 과거 사실의 반대 소망.
근데
음. 과거 사실의 반대 소망. 자, 과거 사실의 반대를 소망하는 건 뭘 써야 돼요? 가정법 과거 완료 모양을 써야겠죠.
음,
답은 이걸로 했죠. 음. 자, 해석하면 나는 어제 쇼핑몰에서요. 쇼핑몰에서 so much money니까 그렇게나 많은 돈을 쓰지
음, 음,
아, 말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어요. 쓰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예요. 음. 근데 실제로는 썼단 얘기죠.
음,
요거 바꿔볼까요? 이번 문장은 I'm sorry 문장으로 바꿀 수 있죠?
네, 음.
어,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도율아, 불러보자.
I
I'm sorry that.
I spent so much money at the mall yesterday.
그쵸? I spent, 긍정으로 써야죠. I spent so much money at the mall yesterday. 됐죠?
네.
어, 실제로는 돈을 많이 써버려서 유감이다. 이거죠. 삼 번. 답 넣어서 읽어볼까, 도율아?
My grandmother treats me as if I were a kid, but I'm not.
음, 힌트는 but I'm not. 힌트죠?
네.
어, 이건 뭐예요? 현재 사실의 반대.
안 되는데,
현재 사실의 반대 뭐라고, 도율아?
소망.
소망이에요? As if가? As if가 소망이었어?
as if가 소망인가요?
가정, 가정,
다시 읽어봐요. 현재 사실과 반대 가정.
반대, 가정.
현재 사실의 반대 가정이라고 쓰면 돼요. 현재 사실의 반대 가정. 그래서 as if 다음에 과거 동사 쓴 거 아니야. 그치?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니까. 해석하면 도열아,
네. 아, 그, 뭐, 나의, 내, 내 할머니는 나를 놀린다. 내가
treat가 놀리다요.
나를 대한다. 내가 마치,
한 번에 하세요. 지독직해 하지 말고.
내 할머니는 내가 마치 그 어린애인 것처럼 대한다.
다시 해보세요. 할머니는 그냥 할머니는
내 할머니는 내가, 할머니는 내가 마치 어린애인 것처럼 대한다.
누구를?
나를.
나를 대한다.
그렇지.
가르친다가 아니고 treat는 대하다. 취급하다. 쓰세요. 취급하다. 대하다. 처리하다. 해석 다시 해볼까요? 할머니는 내가 마치 어린아이인 것처럼 대하지만, 그죠?
내가 어린애인 대한다.
나를 대하지만 나는 뭐가 아니다?
어린애가
어린아이가 아니다. 어. 그럼 여기다가 현재 사실. What I'm not 에다가 현재 사실 쓰세요. 그러면 현재 사실의 반대 가정 이해되시죠?
음.
됐죠? 이해돼? 네. 사 번도 답 넣어서 해볼까요?
She talks as if she had seen a ghost, but she hasn't seen one.
음. But she hasn't seen one. 해석해봐요.
그,
But 음, 그녀나
그녀는 그녀가 귀신을 봤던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녀는 한 번도 보지 못했다.
음. 음, 이게 무슨 사실이죠?
과거 사실
과거 사실. 그럼 과거 사실의 반대 가정.
반대가
과거 사실의 반대 가정. 그래서 had pp 썼죠? 해석 다시 해볼까요? She talks as if인데 마치 뭐인 것처럼 음, 유령, 유령을 본 것처럼 말하지만 그녀는 음, 본 적이 없다.
귀신을 봤던 것처럼 얘기한 한 번도 보지 못했다.
이거죠. 유령을 본 적이 없다. 됐죠? 해석. 이 번만 별표.
자, 스텝 투 바꿔 쓰라고 했는데 사나야.
네.
자, 일 번은 어디가 틀렸고요? 왜 틀렸어요?
어, went를 had gone으로 바꿔야 돼요.
음, 이유는?
was, was에서 과거 사실이라고 나온 거예요.
자, 얘를 had gone으로 바꿔야겠는데
네.
I heard the concert was amazing. 그 콘서트가 놀라웠다라고 들었어요.
네.
이렇게 쳐버리면, 그쵸?
아, 아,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인 거 알겠죠?
네.
구조 자세히 얘기 안 할게요. 그럼 얘가 콘서트장에 갔어요? 못 갔어요?
못 갔어요.
가지 못한 거죠. 언제 못 간 거죠?
과거요.
과거에 가지 못한 거죠.
네.
그러면 과거에 이루지 못한 일을 소망. 이거 내용 읽어보고 풀어야 돼요. 과거에 이루지 못한 일을 소망. 그걸 뭘 보고 알았어? 그 콘서트가 amazing 하다라고 들었으니까 이게 콘서트가 과거에 있었던 거죠.
네.
이해했어요? 그럼 과거에 못 간 거니까. 과거에 이루지 못한 일을 소망. 그래서 I wish 주어 had pp 썼다. 내가 그 콘서트에 가면 좋았을 텐데 이거죠. 그럼 실제로 못 간 거죠.
네.
이해됐어요?
네.
자, 요거 직설법으로 바꿔보자. I wish 문장만. 사나 불러볼까? I'm sorry that
I didn't go to the concert.
어, I didn't 혹은 I 뭐 couldn't go to the concert 하면 되겠죠?
네.
가지 않았다 혹은 가지 못했다. 일 번 별표고요. 자, 이 번도 Ted doesn't want to do his homework now. 지금 숙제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네.
He wishes 나왔는데 위에 저 wish 나왔고 주어. 그 다음에 뭘 써야 돼?
그러면
지금 할 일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숙제가 있죠?
네.
그럼 뭔 사실에 반대지?
현재 사실에서
현재 사실에 반대 소망 써보세요. 자, 우리가 내용을 좀 추론해 봐야 돼요. 지금 얘가 현재 사실에 숙제할 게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있죠. 그래서 현재 사실에 반대 소망이라고 쓰면 돼요.
네.
그럼 현재 사실에 반대 소망이니까 주어, wish, 동사 쓴다 뭘 써야 돼요? 여기에는?
과거도.
과거 동사를 써야겠죠.
그리고 긍정 써야 되나요? 부정 써야 되나요? 지금 과, 현재 사실을 잘 생각해보면 현재 사실은 뭐였죠? 숙제가 있다예요.
있어요.
그거 쓰세요. 자, 뭐라 쓰면 되냐면 여기다 현재 사실 쓰시고 현재 사실의 내용이 뭐죠? 숙제가 지금 있다예요. 지금 숙제가 있다예요. 지금 숙제가 있는데 이를 반대로 해야죠.
네.
지금 숙제가 있다라고 썼다라는 건 긍정문이니까 이건 뭘로 써야겠어?
부정.
부정문으로 써야겠죠. 그럼 과거 시제고 부정문으로 쓰란 얘기예요.
네.
어떻게 했지 그럼?
Didn't have.
Didn't have 바꿔 쓰면 되죠.
네.
Didn't로 바꿔야겠지. 자, 그 다음 삼 번. 자, Chris and I are friends. 나하고 친구예요. 둘이. 하지만 he treat me. 아까 treat 뭐라고 했죠?
대하다 취급하다 대하다.
어, 대하다, 취급하다, 뭐 대하다 건데 나를 마치 뭐인 것처럼 I had been his younger sister인데 여동생인 것처럼 나를 취급하고 다룬다 이건데 이거 뭔 사실에 반대를 해야 돼요?
현재
현재 사실에 반대 가정이죠. 왜냐하면 내용을 생각해봐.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현재 사실 쓰시고 마찬가지. 현재 사실 뭐의 내용, 어떤 내용이 현재 사실이에요? 내가 그의 여동생이 아니다. 내가 그의 여동생이 아니다 라고 써보세요. 내가 그의 여동생이 아니다. 그게 사실이잖아.
네.
그럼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니까 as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여기 뭘 써야 되죠? 과거동사 써야지.
네.
그리고 긍정이야 부정이야? 지금 현재 사실은 긍정문이었어 부정문이었어 너네가?
부정.
부정문이었죠? 여기 뭘 써야겠어요?
긍정.
이건 긍정으로 써야 돼요.
네.
헷갈리죠?
네.
음, 그래서 쉽지 않다고 얘기한 거야. 그럼 as if I were his younger sister 쓰면 되잖아.
Were. 네.
됐죠? 그렇게 내용을 읽어보시고 이게 현재 사실이 뭔지를 써보시면 돼요. 그걸 반대로 뒤집으면 답이니까. 어렵죠?
네.
음, 이게 문법 규칙이 딱딱 정해져 있다가 아니라 내용을 추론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어렵습니다. 이 문제가 나오면. 근데 다행히도 학교에서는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을 거예요. 음, 안심해도 돼요. 학교에서는 안 냅니다. 나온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앞으로도 안 낼 거고. 어, 그럼 뭐만 조심하면 되냐? 우리 연습한 거 있죠. 내가 자꾸 써보면서 연습시킨 거 있죠. 문장 바꿔 쓰는 거. 내가 이렇게 이건 자세하게 안 쓰라고 하잖아. 지금 별표 다 안 했잖아, 이거.
네.
내가 별표 친 거만 연습하시면 돼요. 그 정도는 나옵니다. 알겠죠?
네.
어, 오케이. 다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학교에서 나올 수 있는 수준은 철저하게 시켜드립니다. 어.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깐깐하게 굴지 않는 부분은 뭐냐? 어차피 시험 문제 안 나올 거니까. 어. 어차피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안 나올 부분은 안 합니다. 자, 삼 번은 잘 보셔야 돼요. 이런 문제는 나와요. 이건 나와요. 그럼 힌트 잘 잡아야지.
네.
자, 일단 I'm sorry that을 보는 순간 요게 요렇게 바뀌었구나.
I wish.
보이죠?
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우리가 잡아먹어야 될 힌트가 어딨냐?
Had.
그렇죠. had죠. 그럼 여기가 무슨 사실이야?
과거 사실.
현재 사실인가요? 과거 사실인가요?
과거 사실.
그렇죠. 과거 사실이었으면 되죠. 간단하죠? 이제 힌트 잡을 수 있겠죠? 얘가 과거 동사니까. 그치? 얘가 과거 동사니까 이게 일단 과거 사실이라고 썼어. 여기까지 할 수 있죠?
네.
요령이에요. 이런 문제 푸는 요령. 그 다음에 I wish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를 소망하는 거잖아.
반대 상황. 네.
우리 가장 먼저 이거부터 한 거예요. 현재 사실인지 과거 사실인지.
네.
그 다음에 wish니까 이거 소망이네. 그러면 과거 사실의 반대 소망인 건 뭘 쓰란 얘기야? 가정법.
I wish. 가정 과거에.
과거야? 과거 완료야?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 모양으로 쓰란 얘기야. 그러니까 I wish 플러스 뭐란 얘기야? 여기에. 가정법 과거 완료 모양으로 쓰란 얘기잖아.
네.
그러니까 무슨 동사 써야 돼?
Had.
아이고, 과거 동사가 아니지? 뭘로 하면 되죠?
Had 피피.
had 피피를 쓰면 되고 또 하나 조심해야 되는 거. 긍정이야? 부정이야? 위에선.
부정. 아, 위에는 긍정.
긍정이니까. 여기서 뭘로 해야겠어요?
아래는 부정.
부정으로. 이렇게 맞춰놓고 답을 하자는 거야. 이러면 안 틀린다. 어. 그럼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되니? I wish I.
Hadn't.
자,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일반 동사 have거든?
네.
얘 삼다면 어떻게 돼요?
Have, had, had.
have, had, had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had는 조동사예요.
네.
얘는 일반 동사의 피피형이에요.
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럼 I wish I had had처럼 생겨야 되는데 부정문이잖아.
Hadn't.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I hadn't had 써야 돼.
Had not had. Hadn't.
이상한 게 아니에요.
네.
I hadn't had a fight with my brother 쓰면 돼요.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죠.
네.
됐죠? 이렇게. 별표. 해석은? 자, 일단 직설법부터 해봐. 나는 뭐여서 유감이요?
내가.
내 남동생과 싸워서 유감이다. 이거지.
네.
I wish 가정법은 내가 남동생과 싸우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해서 쓰겠죠?
내 남동생. 네.
음. 별표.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 번도 같은 방식으로 한번 다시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요령을 이렇게 부르는 게 같은 방식이에요. 자, 이 번 같이 보시면 are not 힌트로 잡았죠?
네.
어, 그럼 이건 뭐예요? 일단 무슨 사실?
현재 사실.
현재 사실이고 현재 사실의 반대를 소망하는구나.
반대 소망. 소망. 네.
그럼 뭐죠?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모양으로 쓰란 얘기니까 I wish 주어, 그 다음 뭘 쓰죠?
네.
여기에는 과거 동사를 써야겠고 이거 부정문이었잖아.
과거 동사. 네.
이거 뭘로 하죠?
긍정.
긍정문으로 하면 답이 나올 거예요. 그럼 답을 어떻게 하면 되냐? I wish Susie and I 뭘로 하죠?
Were. Were. Were.
Were. 무조건 were. 비동사는 were. 부정문 쓰면 안 돼요.
네.
Were 그 다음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대로.
네.
어, 해석하면 자, 직설법부터 나는 뭐하지 않아서 유감이다.
수여다.
수지와 내가 같은 반에 있지 않아서 유감이다. 이거죠.
네.
바꾸면 어떻게 돼? 나는 수지와 내가 같은 반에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죠. 됐죠?
네.
어, 근데 같은 반에 있지 않은 거니까 이렇게 쓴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별표 이 번도. 자, 삼 번도 같은 요령으로 해보세요. 자, 이번엔 in fact가 들어갔으니까 사실이죠.
네.
무슨 사실이죠? Doesn't clean 하면 현재 사실.
현재
그럼 현재 사실의 반대를 뭐 하고 있나요?
반대 가정. 가정.
가정하고 있죠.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건 뭐예요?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를 쓰란 얘기구나. 그럼 as if 주어 그 다음 무슨 동사 써야 돼요?
과거 동사.
과거 동사 써야겠고 긍정문, 부정문. 이것은 부정문이었으니까 긍정으로.
긍정.
그래서 답을 뭘로 했나요?
Cleaned.
어?
Clean.
Clean. Clean The yeah, her room every day.
음,
나머지는 그대로 as if she cleaned her room every day. 이렇게요. 해석하면 내 여동생은 마치 뭐처럼 그녀가 매일 방을 청소하는 것처럼 말한다.
청소,
이거죠. 됐죠?
네,
해석. 별표. 사 번도 같은 요령으로 해보세요. 자, Gary has heard news인데 게리가 그 소식을 들은 것, 들었다지?
네.
그럼 무슨 사실이에요?
과거
과거 사실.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해야겠네요.
반대, 가정,
그럼 뭐죠?
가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로 쓰란 얘기네. 그래서 as if 그 다음 주어 이게 뭘 써야 돼요?
Had
어, had 피피를 써줘야겠고 위에선 긍정이었으니까 여기선 부정으로 써주면 되겠죠. 그럼 답 어떻게 하면 되니?
hadn't
음, hadn't
heard the news.
heard the news. 자, 게리는 마치 뭐처럼 그가 그 소식을 듣지 않은 것처럼 행동한다 이거죠. 됐죠? 별표 일, 이, 삼, 사 번은 다
음,
해석까지.
네,
자, 그 다음 스텝 사. <clears throat> 내가 노래를 잘하면 좋을 텐데. 도율은?
네.
답을 해볼까요?
I wish I were.
I wish I were good at singing 했죠? 어, were 동그라미 별표. 절대 이 자리에 올 수 없는 거 얘기해 보세요. was 안 된다. 그거 할 수 있죠? 가정법 과거라고 쓸 수 있겠죠, 이제?
네,
응. 가정법 과거 왜 썼어요? 현재 사실의 반대 소망.
근데,
그럼 직설법으로 바꿔보세요. 직설법으로 바꿔서 써보세요.
자, 직설법 뭘로 시작하면 되나요? I am sorry that.
Sorry,
그 다음
I am not good at good at
I am not good at singing. 됐죠? I am not good at singing. 썼어요?
네.
별표. 사나 이 번 답 넣어서 읽어볼까? I wish I had brought an umbrella this morning.
I had brought an umbrella this morning.
음. 내가 우산을 가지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것도 바꿔보세요. 가정법 과거 완료죠? Had brought니까. 예. 바꿔보세요. 가람이 했니?
아, 아니.
음. 자, 어떻게 했어요? 이제 다 됐죠? 해볼까요? I'm sorry that.
Sorry that I brought an umbrella.
어? 어떻게 했다고요?
아, brought an
Brought은? 그게 무슨 말이지?
아, brought.
Broughtn이라는 게 단어가 무슨 말이에요?
아, brought. Brought.
이거? 이거? 지금 너네가 답할 때 긍정문이었어요? 부정문이었어요?
긍정문.
음,
가람아, 답할 때 답 쓴 거에서 긍정이었어?
네.
부정이었어?
인정.
그럼 부정문 써야 되지 않아요? 근데 brought의 부정문이 어떻게 생겼다고? 여기다 not 붙여요?
아니요. Didn't buy.
자, 과거 동사를 써야죠, 일단. 이거 다시 얘기했죠? 또 왜 그러네? I'm sorry that. 그 다음 주어 뭘 썼어요?
I.
I 썼죠. 그 다음 동사 쓸 때 항상 맞춰놓고 쓰라니까? 안 했지. 자꾸 안 하지. 여기 뭘 써야 돼요?
어,
과거 동사를 써야 되고, 긍정이야, 부정이야?
그죠.
부정으로 써야 되잖아요. 이거 써보고 하라니까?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안 하네?
그럼 뭘로 하면 됩니까? 이거 일반 동사잖아. Bring의 과거 동사잖아. 어떻게 해요?
I didn't bring an umbrella.
Didn't bring이죠. 한 번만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안 나오고 틀리면 틀리지. 이거 틀리잖아. I'm sorry that I didn't bring. 그것도 아, 끝까지 해.
An umbrella this morning.
I didn't bring an umbrella 하면 되죠? This morning. 됐죠? 별표. 자꾸 얘기하는데 이런 문제들 나오면 배점 엄청 높아요. 응? 맞출 수 있는 걸 내가 모르면 틀리면 어쩔 수 없어. 가람아. 근데 내가 조금만 조심하면 맞출 수 있는 거 틀리면 아깝잖아. 그죠? 이런 거 틀리지 마세요. 아깝잖아. 배점 엄청나게 높을 건데. 자, 삼 번. 희은아. 다음 너서 읽어볼까? 진호 is Korean, but
He speaks Chinese as if he were from China.
자, he speaks Chinese as if he were from China 했죠? 그 were 동그라미. Were 자리 누구 오면 안 됩니까?
Was.
Was 하면 안 돼요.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만 합시다. 응. 별표 친 것들만 노트 정리하시면 돼요. 해석까지랑 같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음 주까지는 백육십 페이지부터 백육십오 페이지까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수고했어요.